자, 우리 이제 현재 완료 시제를 할 건데 요거를 하기 전에 이 완료라는 것도 영어야 일단 그 시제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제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시간을 표시할 때 있잖아. 시간을 표시할 때 그냥 현재, 과거 이렇게 딱 미래 요렇게만 표시를 해. 우리나라 시제는. 그런데 영어는 시간 표현을 갖다가 굉장히 막 쪼개. 현재도 막 이렇게 쪼개고 과거도 막 쪼개고 미래도 막 쪼개. 그래서 시간을 표시하는 방식이 총 12가지 표현 방식이 있어. 물론 이제 이 사람들도 다 쓰는 건 아니야. 요거 이제 뭐 현재 완료 진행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잖아. 여기서 현재 완료 진행은 가끔 쓰는데 얘랑 얘는 거의 안 써. 미래 완료 진행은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돼. 원래 있는 문법이긴 하지만 거의 쓰지 않아. 과거 완료 진행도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돼. 가끔 아주 가끔 나오긴 하는데 이거 보기도 드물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2가지로 하긴 하지만 전체 시제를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자, 우리나라 시제보다 영어는 뭐야? 굉장히 쪼갠다. 그게 이제 어떤 문화적인 차이인데 우리는 뭐 이렇게 딱딱 잘라서 뭔가 얘기하지 않잖아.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3시에 만나자. 그럼 3시 정도에 3시쯤에 만날까? 우리 3시쯤에 만날까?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얘네는 뭐야? 야, 3시 15분에 또는 3시 20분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시간을 따진단 말이야. 영어권 어떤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쪼갰다라는 거. 이거는 우리나라의 문화와 미국의 영어를 쓰는 영어권의 문화랑 차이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정확하게 해석을 할 때 우리말과 똑같은 그런 해석 표현이 또 없다라는 거야. 특히 이제 이렇게 현재 완료 문법에서는 정확한 우리말의 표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과거처럼 해석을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기본 시제가 현재, 과거, 미래. 우리 요거 시제 알고 있죠? 앞에서 배웠던 거죠. 3인칭일 때, 동사, 주어가 3인칭일 때 동사 뒤에 s나 es 붙이는 거고, 과거일 때는 당연히 ed를 쓰고, 어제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어. 그 다음에 미래일 때는 will을 쓰고, 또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진행이라 과거 진행은 동원에 ing 붙이는 걸 이제 중심으로 봐야 돼. 이렇게 나오면 지금 또는 과거에 미래에 뭐가 하고 있다라는 동작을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고, 그리고 이제 진행을 쓸 때는 반드시 앞에 뭐가 붙어 있어야 돼. 주어를 쓴 다음에 현재일 때는 상황에 따라서 am, are, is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일반 동사 원형에다 ing를 붙여야 이게 하나의 동사 표현이 되는 거야. 이게 am, are, is를 안 쓰고 동원 ing만 쓰면 그건 진행이 아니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am, are, is가 이다의 뜻을 가진 게 아니고 일종의 문법적인 형태를 만들기 위한 어떠한 그 약속이라고 보면 되는데 요거는 뜻이 없어, 여기서는.
뜻은 없지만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표현을 만들 때는 반드시 앞에 뭐가 들어간다? am, are, is가 들어가고 동원 ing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해석을 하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축구를 하고 있는 중이다, 하고 있는 중이었다 이런 식으로. 과거일 때는 당연히 was나 were를 쓰고 동원에 ing를 쓰는 거야. 그래서 하나의 문장의 동사는 하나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여기는 하나의 이제 덩어리로 봐야 돼. 얘네들을 하나의 덩어리로 봐서 그냥 한꺼번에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이제 문장을 쓸 때 어떤 사람 이거 is를 빼고 그냥 playing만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동사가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의 동사는 하나라는 얘기는 이건 한 묶음으로 덩어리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am, are, is나 was나 were가 있어야 현재 진행이던 과거 진행이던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반드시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완료의 개념을 이제 얘기를 할게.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문법에서 새로 할 거고요. 이제 중심적으로 요거만 중심적으로 아마 나올 거고, 미래의 완료는 나중에 미래에 아마 축구를 완성 축구를 했을 걸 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얘도. 그래서 일종의 뭐 추측의 의미가 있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진행도 똑같이 have, has, pp가 have, had 뭐 이런 게 들어가고 ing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미래 완료 진행은 알 필요가 없는데 그냥 아, 이렇게 영어는 많은 시간 표시가 있구나 정도 알고 넘어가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 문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해볼게. 일단은 이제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이름을 붙여줬잖아요. 이 문법은 어떻게 생긴 거야? Have 뭐 3인칭 has 쓴 다음에 뒤에다가 이제 pp를 갖다 붙이는 건데 요렇게 하나의 묶음이지. 얘도 마찬가지야. 저도 그 우리 선생님 아까 금방 현재 진행처럼 현재 진행도 am, are, is가 어떤 문법의 어떤 그 형식으로 뒤에 동원 ing가 들어가면 하나의 한 덩어리로 현재 진행을 나타낸다 얘기했잖아. 이건 진행을 만들어주기 일종의 조동사란 말이야. 뜻이 없는 조동사야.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이 없는 거야, 얘도. 그냥 문법적인 형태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현재 완료 문법도 마찬가지야. 우리 have, has, had, pp를 쓰잖아. 그럼 여기서 have나 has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이 있다 없다? 그 뜻이 없어. 그냥 조동사의 일종의 얘도. 그래서 문법적인 시간을 표시하는 하나의 규칙이지 이게 뭐 뜻이 있어서 쓰는 건 아니라고 보면 돼. 일종의 뜻이 없는 조동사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시간을 자세히 보여주는 표시인데 얘는 언제 쓴다? 그렇지. 현재 과거랑 이제 과거는 과거만 아는 거야. 과거의 점만 알지 지금은 모르잖아. 현재는 현재의 점만 알지 지금 몰라. 그런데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는 쭉 요걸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뭐 쓰는 거야? have, has, pp를 쓰는 거야.
이런 형태를 적어주면 아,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쭉 어떤 사건이 발생했는지 알 수가 있다고요. 뭐라고요? 과거는 뭐야? 과거만 이야기한다고요. 현재는요. 현재 지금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런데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싶다라고 하면 뭐 쓴다고요? have, has, pp를 쓴다고요. 그래서 have, has가 나오면 뜻이 없는 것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시간을 표시하는 정도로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pp라는 거 있잖아. 우리 pp도 우리말로 하면 얘를 뭐라 그러니? 과거 분사라고 하잖아. 근데 이제 이 과거 분사라는 거 우리가 이제 분자라고 한 거는 무슨 분자라고? 나뉘어져 왔다. 이게 나눌 분자거든요. 그러니까 동사에서 나뉘어져 왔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원래 선생님 여기다 일단 적어볼게. 자, PP라는 게 우리가 PP, PP 하는데 요 개념을 좀 알고 있으면 편하지. Past participle이라 그래갖고 이 part라는 것은 이게 부분이야. 과거에 했던 부분이다. 요거 이제 과거 분사라고 하잖아. 그죠? 왜냐하면 보통 이 형태가 ed를 붙이는 거 봐봐. ed. Ed는 뭐 여기 rain이라고 나왔는데 rain이라는 게 과거형도 ed를 붙이는 거고 과거 분사형도 뭡니까? Ed를 붙이는 거잖아. 그래서 past participle이라는 어떤 그 명칭을 붙인 거야. 그래서 동사에서 나눠져 왔다. 그런데 이제 물론 ed를 붙이는 동사가 가장 많긴 많지만 여기 지금 보면 형태는 굉장히 다양해. 이렇게. 그쵸? 현재, 과거, 미래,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모양이 똑같은 게 있고, 아니면 현재형과 분사형이 똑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과거랑 과거 분사가 똑같은 게 있고요. 아니면 모두가 다른 게 있고, 이렇게 외우지 않은 대부분의 동사들은 뒤에다가 뭐 붙이는 거야? Ed를 붙이는 거니까 과거의 형태와 비슷하다 그래서 이런 이름이 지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이게 분사라는 것은 크게 보면 뭐다? 동사에서 나뉘어져 온 그런 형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볼게. 자, 뭐야? 비가 내렸습니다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has rained라고 쓴 이유는 뭐야? 비가 내려왔어. 언제부터? 지난 월요일 이래로. 그러니까 지난 월요일이 있어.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화요일이야. 그러면은 지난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가 아니고 지난 월요일부터 쭉 비가 내렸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뭐야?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 알려주고 싶었잖아. 그래서 뭐야? has rained를 쓰는 거야. 그럼 비가 내려왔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정확하게 해석하면 쭉 뭐뭐 해왔다를 집어넣어주면 돼. 그 다음에 자, 지난 월요일 이래로라고 했어. 자, 그들은 청소해 왔습니다. 그 집을 2시간 동안. 그러니까 2시간 전부터 지금까지 쭉 청소해 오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도 청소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치? 지금도 비가 오고 있다. 현재의 중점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거란 얘기야. 알겠습니까?
요런 게 현재 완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완료와 부정문과 의문문인데 부정문은 have, has 뒤에다가 not 갖다 붙이면 돼. 의문문은 have, has에서 have나 has만 앞으로 나오고 뒤에 주어 그 다음에 과거분사 그대로 쓰면 되고요. 대답도 그대로 yes 그 다음에 I have, I has, I, he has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she has라고 쓰면 되는 거야. 자, 그 이제 뭐 어렵진 않아, 의문문은. 그러면은 나의 아들이 자, has not taken 목욕을 take bath는 목욕을 해오지 않았대. 일주 동안. 그러니까 자, 일주 동안 일주일 전부터 지금까지 쭉 목욕도 안 했대. 그쵸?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은 뭐야, 우리나라 시제보다 더 정확하게 시간 표현을 알려주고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이제 부정이니까 여기 뒤에 먹지 않았습니다. 초콜릿에서 so far 지금까지 먹지 않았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현재의 중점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일단 의문문이니까 뭐야? has 쓰고 주어 쓰고 pp 적었지. 이건 pp야. 과거형 동사가 아니잖아. 그치? 한국에 전에 방문해온 적이 있습니까? 했더니 she has 아니면 no, she hasn't라고 쓴 거고 또 얘도 마찬가지지. 그를 최근에 본 적이 있니? 최근에 그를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있어요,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치? 이렇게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 시제 현재 완료 시제라고 했는데 여기서 좀 알아둬야 되는 게 지금 과거는 나는 나의 자전거를 잃어버렸다잖아. 그러면은 잃어버렸다라는 게 근데 지금은 이라고 다시 물을 수 있는 거지. 지금은 어떤데? 그런데 내가 이렇게 have lost my bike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은 나 나의 자전거 have lost 했어 라고 얘기하면 지금도 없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라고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 과거 시제를 쓰면은 그냥 과거에 그때만 알려주는 거지 지금은 모른다고요. 근데 과거 플러스 지금의 사실까지 한꺼번에 알려주고 싶으면 뭐 쓴다? have has pp를 쓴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현재 완료 기본 시제 할게. 자, 그럼 문제를 또 몇 개 풀어보는데요. 요 문제는 자, A번은 그냥 PP형 쓰는 거니까 각자 한번 해보시고요. 단어만 알면 될 것이고 그 다음 B번을 잠깐 볼게. 자, 지난주에 그 책을 자, 요거 쓸래, 요거 쓸래. 얘는 뭐야? 과거지. 얘는 뭐야? 현재 완료의 표현이야. 자, 여기서 뭘 써야 될지라고 하면 여기는 지금 보면 자, 지난주 그 다음에 지난 일요일이라는 단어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아까 얘기했잖아. have has pp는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지금에 이어지고 있음을 표현하는 거야. 근데 항상 뭐야? 뭐에 중점을 두고 얘기한다? 현재에 중점을 두고 얘기한다. 지금 오고 지금 청소하고 있어. 지금도 비가 오고 있어. 이런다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과거를 명확하게 나타내는 부사가 나왔을 때는 현재 완료의 표현과 같이 쓸 수가 없고요. 무조건 뭘 써야 돼? 과거형으로 써야 돼. 근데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 여기에 선생님이 지난주 이래로 아니, 지난주 여기는 좀 이상하다 이렇게 쓰니까 깨왔다 그럼 그 책을 사왔다 그러면 좀 이상하니까 요건 말이 좀 어색하지. 논리적으로 말이 일단 맞아야 돼. 여기처럼 여기 잠깐 봐봐. 자, 여기 봐봐. 똑같은 지난 월요일이잖아. 여기도 지난 요건 일요일이잖아. 그런데 여기는 현재 완료를 쓴 이유는 뭐냐면 뭐가 들어가 있어요? Since가 들어갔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since라는 표현 자체가 우리가 이제 since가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뭐 이래로 쭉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이제 뭐뭐 때문에 뜻이 있거든요. 이유를 나타낼 때는. 근데 현재 완료랑 같이 쓰일 때는 얘는 뭐뭐 이래로의 뜻이야. 그래서 지난주 이래로 쭉이라는 표현이 있을 때만 현재 완료랑 같이 쓸 수가 있어. 그리고 이런 표현이 없으면은 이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랑 현재 완료는 같이 쓸 수 없어. 무조건 뭐다? 과거형과 쓰는 거야. 요게 있어야 현재 완료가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시제 이용하자. 그럼 요거는 for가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자, 5년 동안 쭉이야. 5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그를 알아왔다야. 그럼 알아왔다잖아. 그러면 당연히 알아왔다. 쭉 알아왔으니 have 쓰고 know의 PP형은 뭐 쓰면 돼? Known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도 토마스가 1시간 동안 여기 있어 왔습니다야. 1시간 동안 여기 있어 왔습니다. 그러면 3인칭이니까 has 쓰고 그 다음에 be의 PP형 뭐 쓰니? been이지. 쭉 있어 온 거잖아. 그래서 has been을 쓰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의문문이네. 얘는 뭐만 앞으로 오면 다 has pp에서 has만 앞으로 오면 된다 그랬잖아. has 쓰고 여기다가 주어 제임스 쓰고 그 다음 뭐 쓰면 돼? broken 쓰면 돼. 얘는 이거 연습하는 것이고 그 다음 의문문은요. 자, has 뒤에다가 뭐 쓰면 돼? Hasn't. 아니면 그냥 has not이라고 써도 상관없어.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finished 이렇게 써버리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갈게. 자, Mr. and Mrs. Smith가 어제 차이나로부터 돌아왔습니다. 이것도 어제라는 표현이 있잖아. 이래로라는 단어는 없어. 그러면은 여기는 뭐만 쓰면 돼? 과거형만 쓰면 되지. 이럴 때는 have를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탐은 화가입니다. 그는 자, 여기 so far는 지금까지라는 뜻이야. 지금까지 50개 그림의 이상을 그려왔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so far가 들어갔잖아. So far도 뭐야? 지금까지는 쭉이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럼 얘도 뭐 쓰는 거야? 현재 완료로 쓰면 돼. 그래서 얘도 뭐 쓰면 됩니까? has pp니까 paint의 pp형은 painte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그쵸? 자, 그 다음에 level up에 자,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 이것도 이제 필요 없는 단어는 제외하고 여기서 보면 읽어본 적이 없다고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읽어본 적이 없다라는 거니까 현재 완료로 쓰면 되는데 여기다가 add 주어 쓰시고요. 그 다음에 동사 형태 쓰면 되잖아. 동사가 뭐야? have, has pp니까 3인칭 has 쓰고 그 다음에 읽어본 적이 없다. 부정은 not을 써도 되는데 강조하기 위해서 never를 쓴 거야 그냥. 그 다음 pp Read라는 것은 여기 과거, 과거 분사가 모양이 똑같으니까 여기서 read는 read라고 해서 요 마지막에 있는 걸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어. 그러면 얘도 뭐야? 부정으로 쓴 거, the train. 그 다음에 has 부정 쓰고 그 다음에 arrived yet 이라고 쓰면 되겠죠. 부정, 아직이란 뜻이고. 그래서 부정일 때는 have, has, pp 사이에 not을 쓰면 됩니다. 여기까지.